이슬람 세계 핵심 정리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슬람 세계의 시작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슬람교가 어떻게 성립되고 전파되었는지에 대해 알아보아야 하는데요. 자, 이슬람교는 저희가 알다시피 무함마드에 의해서 성립이 되었습니다. 이 무함마드가 유대교와 크리스트교의 영향을 받아서 유일신, 알리를 숭배하는 유일신 사상을 내세웠는데요. 이때 이슬람교의 특징이 신 앞에 모두가 평등하다는 것을 내세워 민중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게 됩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헤지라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 헤지라는 음, 메카의 보수적인 귀족층의 탄압을 피해서 무함마드가 메디나로 피신한 사건을 헤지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메디나에서 교세를 확장을 하고 어, 메카를 무혈 장악을 하게 되면서 아라비아 반도에 대부분의 전파를 하고 또 아라비아의 통일이 전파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슬람교가 전파가 되게 되면서 이슬람 세계가 시작이 되게 됩니다. 자, 이슬람 시대는 이제 무함마드가 사망하고 나서 정통 칼리프 시대가 열리게 되는데, 이는 어, 무함마드 사후 이슬람 공동체가 무함마드의 계승자, 즉 무함마드의 계승자인 칼리프를 선출하고자 했습니다. 이 칼리프는 무함마드의 계승자이자 종교의 지도자 에다가 플러스로 정치의 지배자 역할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칼리프를 선출하는 정통 칼리프 시대가 시작이 되었고, 그다음에 이집트와 사산왕조 페르시아를 정복을 하면서 이때 정통 칼리프 시대 때 대제국을 건설하게 됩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사 대 칼리프 알리 피살이 되면서 이제 우마이야 왕조가 시작이 되는데요. 이 시리아 총독 무아위야가 칼리프가 되어서 우마이야 왕조의 세습이 시작되게 됩니다. 자, 이전 정통 칼리프 시대 때만 해도 칼리프를 선출하는 것이었다면은 이젠 세습으로 바뀌게 된 것이죠.
자, 그래서 시아파와 수니파로 나뉘게 됩니다. 이 시아파 같은 경우는 이제 혈통을 중요시했던, 무함마드의 혈통을 중요시했던 거 파를 시아파라고 하고, 그 다음에 수니파 같은 경우는 능력과 자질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능력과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칼리프가 될 수 있다 라는 파로 이 두 파가 대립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아랍어를 공용어로 하고 화폐를 통일하는 등의 통일 정책을 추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랍인 우월주의를 펼치게 되는데요. 우마이야 왕조의 이 아랍인 우월주의로 인해서 비아라바, 비아랍인들의 불만과 그 다음에 혈통을 중요시했던 시아파 또한 우마이야 왕조가 세습을 한 거니까 이에 대해서 우마이야 왕조 자체를 부정하는 그런 사태가 일어나게 되고, 이는 이제 분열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이제 아바스 가문과 그 다음에 비아랍인들, 아랍인 우월주의에 이제 불만을 가졌던 비아랍인들과 그 다음에 우마이야 왕조 자체를 부정을 하던 시아파의 도움으로 아바스 왕조가 시작되게 됩니다. 아바스 왕조의 수도는 바그다드였고, 어, 아바스 왕조의 특징을, 가장 큰 특징을 알아보자면은 아랍인 특권을 폐지하게 됩니다. 비아랍인 이슬람 교도에서 세금 제도의 차별을 철폐를 하고 이제 모든 이슬람 교도의 평등을 강조를 하게 됩니다. 평등. 그래가지고 범이슬람 제국으로 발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발전. 그 다음에 이 탈라스 전투에서 승리를 하게 되는데, 이 탈라스 전투는 당과 벌였던 전투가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과의 탈라스 전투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서 중국의 기술까지 전파가 되고 교통로까지 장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동서 교통로를 모두 장악하게 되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슬람 사회만의 도드라진 특징이 나타나게 됩니다. 먼저 이슬람 사회에 대해서 알아보자면은 경전인 쿠란의 가르침이 일상을 지배하는 그런 종교 중심의 사회가 나타나게 됩니다. 뭐 특수한 상황에서의 일부 다처를 허용한다든지 돼지고기를 금지하고 뭐 일정 시간마다 예배를 해야 되고 히잡을 착용하고 신 앞에서 모두가 평등하다.
원칙적으로 신분의 차별이 없다. 이런 내용이 다 일상과 관련된 내용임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쿠란 같은 경우는 아랍어로 적혀 있게 되는데 이 번역과 해석 과정에서 그 뜻이 왜곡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번역이 불가능했습니다. 다른 나라 언어로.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레 이슬람 문화권의 공통 언어가 아랍어가 되게 되었고 그 다음에 종교 또한 이슬람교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통일된 종교와 언어를 보였다. 이슬람 사회의 문화에서 라고 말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후에 이제 탈라스 전투 이후에 동서의 교통로를 장악하게 되면서 이 동서의 교류가 굉장히 활발해집니다. 음, 탈라스 전투에서 승리함으로써 중국의 제지술 등과 같은 기술을 유럽에 소개를 하는 역할을 이슬람 사회가 하게 되고, 이는 동서 문화의 교류를 촉진시키는 그런 어, 돌다리의 역할을 이슬람 사회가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서 문화가 융합이 되고 여러 가지 형태의 문화가 등장하게 됩니다. 즉, 이슬람 사회는 음, 동과 서를 잇는 그런 다리의 역할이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문제를 풀어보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슬람교도, 이슬람교의 특징에 대해서 옳은 것은 일 번 우상숭배를 허락하였다. 우상숭배를 허락하였다 아니죠. 자, 이슬람교 같은 경우는 이제 유일신 사상으로 우상숭배를 금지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은 아니게 되고, 다음 이 번 경전 쿠란의 전파로 여러 언어로 번역되었다. 음, 경전 쿠란이 여기저기 전파가 된 거는 맞지만 그 해석에 있어서 왜곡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다른 나라 언어로 번역할 수 없다고 그랬었죠. 그래서 이슬람 문화권의 공통 언어가 아랍어가 됐다는 거 배웠기 때문에 여러 언어로 번역됐다 아닙니다. 자, 그리고 삼 번 유대교와 크리스트교와 같은 유일신 사상이다. 유일신 알리를 숭배하는 유일신 사상이었죠. 아까도 일 번에서 말했다시피. 자, 그러면 일단 답은 삼 번인 걸 알았지만 그래도 네 번째, 다섯 번째 선지도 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 음, 귀족층의 절대적 지지를 받았다. 자, 이슬람교 같은 경우는 알, 이제 알라를 유일신으로 하여 성립을, 성립이 되었는데 신 앞에 모두가 평등하다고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귀족층의 지지, 지지가 아니라 민중의 절대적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귀족층이라는 말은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알리가 창설하였다. 이거 아니죠. 제사 대 칼리프 알리에서 나온 알리가 창설한 것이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자면 당시 이슬람 사회의 일기 일, 이 사이의 일로 옳지 않은 것은? 네, 일기를 봐봅시다. 일기 일. 보수적인 귀족층을 피해 우리는 메디나로 피신하였다. 자, 보수적인 귀족층을 피해서 어, 무함마드랑 이슬람 교도가 메디나로 피신한, 그래서 메카를 무혈 장악한, 교세를 확장하고 메카를 무혈 장악한 무엇이죠? 자, 일기 일은 헤지라 사건이 되겠습니다. 헤지라 사건은 정통 칼리프 시대 전에 일어났던 일이죠. 자, 그 후에 이제 일기 이에 대해서 읽어보자면 일기 이는 아바스 가문이 시아파의 도움으로 아바스 왕조를 세웠다. 어, 그러면 이거는 그냥 아바스 왕조의 탄생? 성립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은 먼저 두 시기의 차이를, 칼리프를 뽑는 방식에 대해서 나누어 설, 설, 서술하시오. 자, 칼리프를 정통 칼리프 시대 때 어떻게 뽑았죠? 정통 칼리프 시대 때는 무함마드 그 이슬람 공동체가 무함마드 계승자인 칼리프를 선출을 하고자 했지만 우마이야 왕조에는 이제